안녕하세요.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 여기는 삼천 원부터 오천 원까지 하는 다육이를 모아놓은 이 호방입니다. 와, 제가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거는 모래인 줄 알았는데 세상에 립톱스 아가들이 이렇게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어요. 진짜 귀엽죠? 와, 어떻게 이렇게 바글바글 올라올 수 있죠? <gasps> 세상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gasps> 세상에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요, 제가 좋아하는 웨스트 레인보우. <laughs> 너무 이쁜 아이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는 어, 부산에는 왕비내신금이라 되어 있는데 이 아이는 다른 이름으로 되어 있네요. 지역마다 조금 틀린가 봐요. 한번 찬찬히 둘러보시겠습니다. 음, 진짜 예쁘죠? 완전 대품들만 이렇게 모여 있어요. 아, 얘는 크리스탈 철화 방울복랑도 있고요. 여기는 아주 아주 큰 대품들. 와, 예쁘죠? 색감이. 제가 좋아하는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와, 초보에게는 그냥 눈요기죠? <laughs> 감히 근접할 수 없는 아가들. 너무 큰 대품이에요. 방울복랑이고요. 저 안쪽 가면은 삼천 원부터 오천 원 아가들이 많이 많이 몰려 있답니다. 요 입구 쪽에는 이렇게 대품들을 조금 많이 모아 놓았네요. 와, 큐빅. 제가 좋아하는 큐빅 로스터예요. 너무너무 예쁘죠? <gasps> 세상에, 이 목대 보세요. 어쩜 어쩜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는지. 아, 정말 예쁘다. 어, 라울 보세요. 어떡해. 정말 예쁘다. 와, 정말 예뻐요. 음, 홍포도도 보이고요. 얘는 마커스 대품인 것 같아요. 음, 세상에. 아, 이 아이. 얘는 바이올렛 퀸 만원입니다. 와, 정말 예쁘다. 여기도 음악이 좀 나와서 제가 음소거를 하고 녹음을 다시 했답니다. 이해해 주세요. <laughs> 아, 예쁘다. 이렇게 다시 어, 음성 녹음하면서 하나는 다시 보게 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꽃 핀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 우리 딸이 저 꽃이 꼭 가짜 같대요. 근데 진짜더라고요. <laughs> 어, 세상에. 엄청나게 키가 큽니다. 음, 정말 예쁘죠? 어, 우리 애가 얘 나비 같대요. 나비. 정말 나비 같죠? 당인입니다. 당인. 이렇게 푸짐한 당인 보셨어요? 와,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아요. 다니는 동안에.
어, 정말 예쁘죠? 크리스탈 삼만 원. 우리 딸내미가 저걸 사라는데 감히 엄두가 안 나요. 엄두가. <laughs> 여기는 삼천 원 아이들입니다. 드디어 삼천 원 아가들. 예쁘죠? 로우. 음, 로우도 있고 화제금. 화제금도 제가 실제로 봤는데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와, 또 천 원짜리 아가들과 삼천 원 아가들은 완전히 또 다른 모습의 색깔을 하고 있어서 제 눈을 완전히 빼앗아가 버렸어요. 너무 예쁘죠? 와, 로우입니다. 로우. 너무 예뻐요. 음, 웨스트레인보우도 있고요. 베이비 핑크도 따글따글하니 너무 예쁩니다. 정말 예쁘죠? 어, 쟤네는 다 품어야 되는데. 와, 세상에 세상에 너무 예쁘다. 음, 웨스트레인보우, 나의 사랑 웨스트레인보우. <laughs> 오늘은 꼭 품고 말 거야. 둘이 저희 딸내미 다리가 보이네요. <laughs> 음, 예쁘다. 하나같이 얼굴이 저 좀 봐주세요 하는 그런 손짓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어, 이쪽에 보시면은 와, 댄섬. 어, 댄섬, 댄섬. 예쁘다. 너무 진짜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웃음이 나는 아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샴페인 오천 원. 아, 샴페인 너무 예쁩니다. 통통하니 너무 예뻐요. 화제금도 있고요. 도끼란 삼천 원. 아, 꽃대도 다 이렇게 그대로 있어서 볼게, 볼거리가 참 많더라고요. 활짝활짝 핀 꽃이 얼마나 예쁜지. <laughs> 곳곳마다 어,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서 너무너무 고르기도 편했어요. 음, 정말 예쁘다. 아, 이 매장을 부산에 그대로 옮겨 놓고 싶어요. 헉, 무슨 뭐 굉장히 크네요. 샐러드볼도 있고요. 어, 예뻐라. 캉캉인가봐요. 캉캉. 음, 예쁘다. 어우, 어, 너무 예쁘다, 얘. 춘봉금 이만 원. 춘봉금이라 돼 있네요. 아, 세상에. 너무 예쁘다.
라울, 어, 라울. 라울은 언제 봐도 예쁘죠? <laughs> 다육이 키우는 사람 중에 라울씨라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거예요. <laughs> 아, 얘 예쁘다. 귀엽다. 아, 귀여워. 립톱스. <laughs> 우리 애가 귀엽대요. 엉덩이 같다고. <laughs> 와, 정말 사람들 많다. 저쪽 가면요 더 많아요. 사람들이 이제 한두 사람씩 삼삼오오 모여서 막 들어오기 시작했답니다. 와, 뉴엔의 진주예요. 목대 보세요. 엄청나요. 와, 만원입니다. 만원. 색깔이 보라보라한 게 정말 매혹적입니다. 아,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수영이 너무 예뻐요. 와, 엄청 커요. 와, 제 손바닥, 손바닥만큼 크죠? 와, 얘는 우주목 오천 원 합니다. 아니 아니 만원이에요. 만원. 만원에 오천 원. 우주목금. 얘는 백봉. 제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 했던 아이가 여기에 있었답니다. 아주 커요. 백봉. 얘는 이름이 뭐더라? 골든 스테이트금. 붉은 빛이 아주 예쁩니다. 목대가 상당하고요. 그리고 얘는 금황성. 우와, 굉장합니다. 금황성. 얘는 목대에 털이 좀 있어요. 붉은색 털이 있는 금황성입니다. 너무 예쁘죠? 어, 얘도 품어야 되는데 제가 다 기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얘는 앙팡금 오천 원. 앙팡금 천원, 천원 코너에도 있었는데 좀 작아요, 얼굴이. <laughs> 얘는 복랑이, 방울복랑. 와, 엄청납니다. 이만 원. 정말 커요. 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넘을 것 같은데 이만 원 밖에 안 해요. 얘는 라울 오만 원. 엄청나죠? 진짜 커요. 와, 대박입니다. 오, 예쁘다. 얘 이름이 캉캉이었나? 그랬던 것 같네요. 캉캉. 드레스 같은 캉캉. 얘는 라울 이만 원. 엄청 커요. 얘도 한 가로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큰 아이더라고요. 얘는 비치우리대, 둥근 비치우리대 오천 원. 예쁘죠? 음, 라울 너무 예쁘다. 얘들은 또 염좌, 대품 염좌입니다. 색깔이 아주 끝내줍니다.
화이트 그린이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음, 세어보니까 기본이 얼굴이 열 개 이상 되더라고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분지하면은 굉장히 예쁘겠죠. 얘도 비치 후리대. 목대 보세요. <laughs> 굉장합니다. 목대에서도 아가들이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연봉도 옆에 보이고요. 백봉도 또 살짝 보이네요. 제가 좋아하는 백봉 꼭꼭 품을 볼 거예요. 음, 예쁘다. 얘는 취솔성금. 취솔성은 제가 키우고 있는데 취솔성금은 제가 아직 안 키우고 있거든요. 이 아이도 제가 몇 아이 데려다가 예쁘게 키워보겠습니다. 예쁘죠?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쁘게 잘 키웠는지. 이쪽에도 화이트 그린이 아까 본 것보다 얼굴이 더 많아요. 분지를 했는지 굉장히 많습니다. 와, 라울, 라울꽃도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 여기는 특이복자 대품입니다. 대품. 음, 우리 딸과 함께 걸어가는 이 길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예쁘죠? 음. 레인드랍이에요. 레인드랍. 얼굴에 혹이 올라오는 레인드랍. 예쁘죠? 혹이 없는 아이가 있는데요. 햇빛 보고 짱짱하게 키우면은 이렇게 혹이 볼렁볼렁볼렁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이 아이도 제가 품어볼 계획인데요. 아, 일일이 다 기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다 데려가도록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제가 메모했던 아이들은 없어요. <laughs> 어디 있는지, 어디에 숨었는지. 얘는 엑스팩토리야 철하네요. 만원. 음, 목대 보세요. 서로서로 엉켜가지고 와, 분해서 빼기가 더 힘들 것 같아요. 얘는 홍룡월. 그래서 얘는 제가 품지를 못했답니다. 화이트 그린이 또 있고요. 베이비 핑크도 이렇게 따글따글 주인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샐러드볼. 와우! 아주 아주 대품입니다. 얘는 만원. 음.
얘는 특이복접 애기도 있고요. 펜던스 애기도 있고요. 어, 여기는 천원짜리 아가들이 또 한쪽에 있네요. 아까 천원 코너에서 못 샀던 분 여기서 또 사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또 요렇게 천원 아가들이 쫄래쫄래 몰려있네요. <laughs> 바구니에 한가득 담아야 될 것 같아요. 우와, 바구니가 몇 개를 담겨야 되는지 상상도 하면은 우와, 벌써 마음이 부자 된 것 같아요. <laughs> 아, 예쁘다. 여기는 벽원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백봉고라는 아이들이 이렇게 완전 대품으로 심겨져 있어요. 땅 위에. 엄청납니다. 밭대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엄청 크죠? 와, 여기는 다육이 흙 분갈이하는 곳인가 봐요. <laughs> 아, 백봉이 또 있네. 아, 예쁘다. 누가 골라놨는지 옆에 이렇게 빼놓은 아가도 있고요. 진짜 예쁘다. 음. 오늘 하루가 이렇게 빨리 가면 안 되는데 벌써 시간이 두 시가 다 되어가고 있어요. 시간이 어찌 이리 빨리 가는지. 시간아 멈추어라. <laughs> 음, 꼬맹이 염자 너무 예쁘죠? 음, 귀엽다. 얘네들도 바글바글 많이 많이 쑥쑥 자라면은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이지만은, 어, 잘 자라겠죠? 햇살도 좋고 따뜻하니까. <laughs> 벌집 같아요. <laughs> 크라, 크라비안가? <laughs> 정말 짝저인 천대전송 잎꽂이 하나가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잎꽂이 귀엽죠? 얘네들은 다 오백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아직 쪼꼬미 오백 원 아가들. 그리고 여기는 다시 삼천 원짜리 아이들입니다. 우! 저기는 대품들. 여기는 삼천 원 취설성금. 볼 때마다 예뻐요. 얘는 이 길을 지날 때마다 꼭 한 번씩 보게 되는 아이들입니다. 정말 예쁘죠? 와, 어쩜 이리 예쁜지. 안 데려갈 수 없게 자꾸 제 눈을 사로잡네요. <laughs> 몇 아이를 드려야 될지 고민 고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정말 대품들만 가득가득 키우면은 정말 집안이 환할 텐데 저는 언제 고수가 돼서 이렇게 큰 대품들을 데려다 키울까요? <laughs> 언젠가는 그런 날이 오겠죠? <laughs> 그럼 또 여기 이 번 방 마무리하고요. 삼 번 방으로 가보겠습니다.